안녕하세요. 저는 서도소리 하는 성재선입니다. 서도소리는 제가 어, 횟수는 한 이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어, 서, 저 선배님들 계시고 또 후배님들 계시고 제가 어, 중간 역할을 잘 해야 되는데 제가 잘 하고 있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어, 예, 이 작품은 천안에서 예전부터 불려졌던 어, 농사 지으면서 불렸던 농요를 바탕으로 어, 천안 지역에서 예전에 했었던 소리를 제가 한 삼 년, 사 년 전서부터 다시 어, 재현을 하고 또 이렇게 발굴을 해서 어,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뜻깊게 어, 공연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천안에도 이런 소리가 있다는 거를 알리는 기계, 계, 계기가 됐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음, 이 소리가 참 어, 생소한 소리이기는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어, 잠시나마 즐거운 시, 시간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봐주시고 또 천안의 소리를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동네 사람들! 예! 지금부터 모내기를 시작해 봅시다. 예! 여기도 또 하나, 어아 저기도 또 하나,
여기도 또 하나, 어아 저기도 또 하나,
여기도 한 뺨인데 신발을 벗고서 들어오소.
여기도 또 하나, 어아 저기도 또 하나,
여보소 농부님 내 이내 말씀 들어보소.
여기도 또 하나, 어아 저기도 또 하나,
이모를 얼른 심어 이도삭한 심은 후에
여기도 또 하나 어하 저기도 또 하나
천석만석 걷어치면 풍년이 나이로 가세.
여기도 또 하나 어하 저기도 또 하나.
아니 뭐 들어는겨? 얼렁들 심지.
그려 그려 얼렁얼렁들 하자고.
아이고 배야, 나는 아까서부터 배가 실실 아픈디. 아이고.
아니 그러면 왜 맨날 남의 집 몸만 심으로 뭐 아프다는겨?
아 그걸 내가 어떻게 안돼요? 아 똥이 언제 몇 월 며칠 몇 시에 신고하고 나오남요?
아 그러고 떠들고 있을 동안에 저기 저기 논두렁에 아무 데서나 퍼대고 싸고 오면 되겠네.
알겠시오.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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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아. 이쪽 저쪽 꽂더라도 삼배출로 꽂아주게. 한쪽 두쪽 꽂더라도 전톤 마늘 생겨나네. 일락서산 해는 지고 월출산에 달 돋는다. 이놈 뱀이 얼른 심고 다음 농사 지어보세.
해루상사디야
에루상사디야.
여보시오 농부님네들,
에루상사디야.
이내 말씀 들어보소.
에루상사디야.
우리 농부가 해야 할 일
에루상사디야.
농사밖에 또 있는가?
에루상사디야.
한 폭을 꽂더라도
에루상사디야.
삼배줄로 꽂아주고
에루상사디야.
또 한 폭을 꽂더라도
에루상사디야.
사배줄로 기원하세.
에루상사디야.
아, 멋있게도 끝났으니 좀 쉬었다 오세. 허리가 아파 좀 앉아야 쓰겠구먼. 아이고.
아이고 자네도 참 그러면 허리가 문제야. 허리가. 남자는 자고로 나처럼 그냥 그냥 허리가 튼튼해야지 말이여.
그래요. 쟁일 모내기 하느라고 허리도 아프니 우리 신명나게 한판 놀다 가세.
그럽시다.
네. 천안 삼거리 능수버들은 제멋에 겨워서 허위 늘어졌구나. 에루아 좋다 성마로구나.
세상 만사를 흥 생각을 하면은 인생의 부염이 미로구나.
에루아 좋다 성마로구나.
얼굴에 한 저녁노을 돋는 저곳에 넘어가는 나길이 물에 비치네.
에로와 좋다 흥성마로구나.
금수강산이 아무리 좋아도 정든님 없으면 적막강산이다.
에로와 좋다 흥성마로구나.
카! 노래 좋고
좋고
아 분위기 좋고
좋고.
아 근데 각 지역마다 대표하는 노래가 있는데 저 전라도 진도에 가면 진도 개도 안 되는 노래.
아, 그 진도 아리랑 말이요?
그렇지. 아 그럼 경상도 저 밀양에 가면 또 뭐 있지요?
아, 그 밀양 아리랑이라고 있지요?
그렇지.
아 그럼 여기는 천안인데 천안에는 뭐 없어요?
아, 왜 없겠어요? 천안에 신명나는 천안 아리랑이라고 있지요?
맞아 맞아.
그럼 여기 다 천안 시민이고 하니 우리 천안 아리랑을 신명나게 한번 불러볼까요?
그럽시다. 천안도라 삼거리 능소낭자 이제나 저제나 기다리는 마음 아리 아리 아리랑 아라리로구려 에라디어라 아리랑 사랑이 절로 나네. 에헤.
주막집 사림은 걸쳐놓은 저 수건 능소의 눈물이 말을 아리 없네.
아리 아리 아리랑 아라리로구려 에라디어라 아리랑 타령이 절로 나네. 에헤.
왕지봉 백꽃은 달빛에 곱고 입장 포도는 햇빛에 달콤.
아리 아리 아리랑 아라리로구려 에라디어라 아리랑 타령이
광덕으로 감돌하던 하늘 아래 편안한 곳 흑성산이 사풍을 막는다네.
아리아리 아리랑 아라리로 구려 에라 디어라 아리랑 타령이 절로 나네. 에헤 경치 좋고 풍류 좋은 우리 천안 인심이 좋아서 천안이라더라. 아리아리 아리랑 아라리로 구려 에라 디어라 아리랑 타령이 절로 나네.
아니 언제까지 너 놀기만 할겨. 논바닥에 피가 잔뜩 있는디.
노니까 좋구먼 그려. 김매기는 나중에 하고 오늘은 쭉 노는 게 어떻겠어요?
아이고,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절대로 안 돼요. 오늘 다 끝내야 돼요. 지 내일 선 보러 간단 말이에요. 아이, 지 나이도 오십이나 먹었는데 장가는 한번 가봐야 되지 않겠시요?
그래야 그래야 올까리랑은들 열심히 일해서 아 우리 동네 이 늙은 총각 장가나 좀 한번 보내보세.
아이, 그럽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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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고란네 에로와 슬슬 들어라.
에보라네 에루와 슬슬 들어라.
농사하시는 농부님네 이내 말씀 들어보소.
에보라네 에루와 슬슬 들어라.
이 농사를 얼른 지어 나라에도 충성하고
에보라네 에루와 슬슬 들어라.
부모님께 효도하고 처자 건숙 먹인 후에
에보라네 에루와 슬슬 들어라.
이웃에도 나눠 먹고 형제간에 나눠주고
에보라네 에루아 슬슬 들러라.
남은 것은 두었다가 명년 삼월 씨앗하세.
에고란네 에루아 슬슬 들러라.
잘하네 잘도하네 얼카터이를 잘도하네.
잘하네 잘도하네 얼카동이를 잘도하네.
이놈 뱀이가 다 되어가니 저놈 뱀이로 넘어가세.
잘하네 잘도하네 얼카동이를 잘도하네.
이놈 뱀이는 창거뱀인데 반달만큼 남았구나.
잘하네 잘도하네 얼카동이를 잘도하네.
반달만큼 남았더니 어느 세월 다 되었네.
잘하네 잘도하네 얼카동이를 잘도하네.
아이고 쟁일 뭐 김매기 했더니 아 이놈의 허리가 펴지질 않아. 힘들어 죽겠쇼.
나는 무릎도 안 펴지고 옆구리도 안 펴지고 죽것이요.
그럼 허리도 필 겸 내가 한 소절 해야지.
아이고, 자네는 아까도 했잖아요. 저 아까 우리 동네 새색시, 이쁜 새색시, 시집온 새색시가 그렇게 예쁘게 춤도 잘 춘디야. 한번 춤 한번 보자고 나오라 그래요.
그래요.
그럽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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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들도 꽃보기는 눈을 깨갈고 하야 꽃밭으로 떠났더라. 사랑 사랑 사랑이란 게 무엇이냐. 만수에 첩수한 제왕은 꽃보기에도 무섭고 너야랑 우리는 다르저리로다. 그네를 알지 못하세. 화려한 기념 그 흔덕은 오로지 저리대 당신들은 구름돌 수성당기 졸지워. 춤 잘 춘다 잘 춘다 춤 나리라 잘 춘다 춤 잘 춘다. 내리등 내리등 따르디 이르디 따 미간장을 두길라고 저리도 어여쁘게 생긴 처녀들이 춤도 잘 춘다.
저 이쁜 색시 춤추다 보니까 폐가 벌써 저기 만지 가번졌어요. 얼른들 하자고요.
그려 그려 얼렁들 하자고. 나도 오늘은 일찍 들어가 봐야요.
왜 일찍 오랴?
그 총각이 너무 많은 걸 알면 다친다니까.
알고 싶다. 알고 싶다.
아, 그 쓸데없는 소리들 말고.
알고 싶다.
아, 그놈은 코로나인지 뭔지 때문에 아 우리 농촌에 농부들이 없어서 일하기가 힘들죠.
그렇죠.
예.
예.
그러나 천하지 대본이라 했으니 열심히 해서 우리 가가오 다 대풍을 맞읍시다.
그럽시다.
그럽시다.
올라가세.
올라가세.
이논 뱀이 다 매였으면
올라가세.
전원 뱀이로 올라가세.
올라가세.
우리가 하는 농사일은
올라가세.
천하에서 근본이라.
올라가세.
해가 지면 어두우니
올라가세.
어찌하여 논맬 건가.
올라가세.
어서 빨리 논매고
올라가세.
전원으로 올라가세.
올라가세.
헐카덩이냐 헐카덩이냐
얼카덩이냐 얼카덩이냐
어서 뱀이 어서 매고
얼카덩이냐 얼카덩이냐
방고뱀이로 넘어가세.
얼카덩이냐 얼카덩이냐
어서 빨리 논 매고
얼카덩이냐 얼카덩이냐
다음 논은 자주 매서
얼카덩이냐 얼카덩이냐
오늘 하루 해가 지면
얼카덩이냐 얼카덩이냐
내일 되면 어디 가나.
얼카덩이냐 얼카덩이냐
이 논을 다 매었으니
얼카덩이냐 얼카덩이냐
빨리빨리 나갑시다.
얼카덩이냐 얼카덩이냐
헐카덩이냐 헐카덩이냐
얼카덩이냐 얼카덩이냐
헐카덩어리 헐카덩어리
얼카덩어리 얼카덩어리
헐카덩이냐 헐카덩이냐
얼카덩이냐 얼카덩이냐
헐카덩어리 헐카덩어리
얼카덩어리 얼카덩어리
헐카덩이냐 헐카덩이냐
얼카덩이냐 얼카덩이냐
헐카덩어리 헐카덩어리
얼카덩어리 얼카덩어리
헐카덩이냐 헐카덩이냐
얼카덩이냐 얼카덩이냐
헐카덩어리 헐카덩어리
얼카덩어리 얼카덩어리.
태풍이로다.
풍년이 왔네, 풍년이 왔네, 금수 강산으로 풍년이 왔네.
지화 좋다 얼씨구나 좀 더 좋냐 명년 춘삼월에 화류놀이 가자.
올해도 풍년, 내년에도 풍년, 연년 연년이 풍년이로구나.
지화 좋다 얼씨구나 좀 더 좋냐 명년 하사월에 관등놀이 가자.
얼씨구 저얼씨구 자진방아로 돌려라.
에이요 에이여라 방가흥아로다. 정월이라 십오일 부머리 장군 김고백이 백이연이 떴다. 에라디오 에이요 에이여라 방가흥아로다. 이월이라 한식날 종달새 떴다. 아하 에이요 에이여라 방가흥아로다. 삼월이라 삼진날 제비새끼 명마구리 바람개비가 떴다. 에라디오 에이요 에이여라 방가흥아로다.
사월이라 초파리 관등하러 인고대 사면보살 장안사 아가리봉실잉 너등에 등대줄이 떴다.
에이요 에헤이여라 방아흥아로다. 오월이라 단오일 성백수양 푸른 가지 높다랗게 그네 메고 닭작도와 늘어진 가지 백능버선의 두 발길로 에우리 저 툭툭 차니 낙엽이 둥실 떴다. 에라디오 에헤이요 에헤이여라 방아흥아로다.